일 년 반 만에 함흥회관 다시 왔습니다. LA 오자마자 바로 여기 왔습니다.
오랜만에 하면 정말 냉면도 맛있고 감자탕도 맛있고 정말 잘 했네. 야, 일 년 반, 일 년 반 만에 일 년 반 만에 왔어. 오랜만에 왔어. 냉면 네. 아, 하고 냉면만 가게 기가 기가 막혔다. 일단은 영상 끝.
함흥냉면 맛집이에요. 완전 맛있습니다.
반전 메뉴로 새끼 냉면을 또 시켰어요. 솔직히 내 감자탕을 먹고 싶다 먹을 것 같은데 일단 새끼 냉면 먹자. 완전 자, 음.
따끈따끈한 육수 존나 맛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
이거 정말 맛있어, 맛있어. 야, 어, 저 이쁘네.
삼 불짜리 새끼미 냉면이에요. 고명으로 회랑 고기가 들어가는데 보다시피 완전 푸짐하죠. 와, 진짜 지금 침납니다 입에.
음, 완전 먹었지.
독점 우려가 있다며 수정안을 제시하기도 했지만 가로막혔습니다.
퀄리티 미쳤다. 생각하냐 이게?
그리고 김 사장이 숨진 채 발견되기 불과 몇 시간 전 검찰은 정 변호사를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겼습니다.
그리고 면, 게, 음,
검찰 도우미로 나서 구속을 면한 정영학 회계사의 요청에 따라 사업 실무를 처리했던 정 변호사 역시 구속을 피해 검찰이 사실상 봐주기 한 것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는 상황입니다.
음, 비었다.
이번 일로 검찰 수사에 대한 신뢰는 또 한 번 추락할 전망입니다. 검찰은 고인이 수사 대상이 아니었고 영장이 청구된 바 없다는 입장만 짤막하게 내놓았습니다. 일각에선 더 적극적으로 수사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유서나 휴대전화 등을 확보해 실체 규명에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.
살 엄청 뺐는데 다 찌면 안 되는데.
사실상 어려워 보이는 특검 요구가 불붙을지 주목되는 상황에서 검찰이 수사 의지를 보일지 동력을 이어갈지 주목됩니다.
못 먹겠습니다.
연합뉴스티비 신은정입니다. 네, 대장동 의혹에 연루된 성남도시개발공사 김문기 개발 일차장이 숨진 채 발견되자 여야는 엇갈린 반응을 보였습니다.
자, 끝. 와, 됐다.
더불어민주당은 김 사장의 사망 소식 불만도 우회적으로 표출했습니다.
와, 미쳤다. 기가 막히네.
윤석열 선대위가 출범 보름 만에 최대 위기에 처한 가운데 조 단장도 결국 물러났습니다. 정지희 기자입니다. 이준석 대표는 당대표실에서 기다리고 있던
LA 다시 온 살로는 처음 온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, 뭐 날씨가 좋아서, 바다가 예뻐서, 바다가 가깝고, 음식도 맛있고, 물가가 싸고, 렌트비 싸고, 뭐 다 좋아서 놀러 갈 때도 많고. 근데 또 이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. 마치 제가 두 번째 후쿠오카 갈 때 이치란 라면 먹고 싶어서 한 번 더 가는 거 똑같은 거예요. 끝.